<laughs> 그러게요.
뵙네요. 네, 와, 오늘도 와, 형형색색 아름다운 저 어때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아,
이거, <laughs> 이거 이순이 저기 작가님 작품인데 제가 어, 사람들한테 작가님들한테도 그렇고 친구들한테 자랑을 엄청 많이 했어요.
이뻐요. <laughs> 아, 네. 음, 음,
이게 한벌 같다고 이게 한번 보세요.
음.
이제, 이제 자랑하는 거예요.
워낙, 워낙 또 스타일이 또 뛰어나셔서.
아니, 아니 과찬이신 건데,
아, 근데 이제 요새 이제 요게 이제 소재는 못이거든요.
예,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못인데, 어, 요렇게 지금 못이라고 그러면은 꼭 나이 좀 드신 분이나 이렇게 이제 입는다고 생각하는데 요새 젊은 분들도 좋아해요.
예.
디자인도 이렇게 만드니까.
단아해 보인다고 할까? 예, 그 특별한 날에 좀 이렇게 입으면 디자인이 너무 이쁘고, 그래서 그래서 자랑하려고 제가 왔어요.
네. 네. 그래도 네. 그 젊은 분들이 이렇게 한두 번 입어보고 많이 좀 선호했으면 좋겠어요.
예, 예, 그래서 너무 감,
우리나라 이 모시가 그러니까 천연 소재잖아요.
그죠, 그죠.
입으면은 몸에 달라붙지도 않고 정말 느낌도 좋고 입으면 입을수록 이거는 아주 마니아가 되는.
예, 맞아요. 아니, 냄새도 안 나고요.
네, 네, 맞아요.
원래 그 여름에 땀 나면은 냄새 나잖아요.
음, 맞아요. 아유, 아드니가 또 이렇게 그냥 사주셔서.
어, 어? 이거는 처음 보는 작품인데요.
네, 요것도 이제 이번에는 요거 이제 이렇게 베스트로다가 만들어 봤고 겉에 이렇게 저고리에다가 지금 디피해놨지만 그렇게 입어도 괜찮아요.
와, 이거 남성 너무 단아해요, 정말.
아, 아.
이거는 이제 동전이 있네요.
네네. 그거로 이제 이거는 이제 완전 완전 이제 실크 실크로 이제 조각을 해서 수거가 좀 들어간 작품이죠.
예, 그러니까요.
네. 음, 어, 삼베예요.
괜찮네요.
어, 어.
남자분들. 좋네요.
이, 이게 보기보다 또 입으면 아주 멋스러워요. 이 소재가.
느낌이 다르네요.
어, 네, 이제 그거, 요거 선생님이 입은 패턴, 똑같은 패턴이네.
와, 예, 제가 자랑하려고, 지금 자랑하려고 오늘, 그러니까 이 뒤쪽 디자인도 여기가 좀 짧잖아요.
네. <laughs> 네, 음, 네.
근데 이게 너무 저는 센스 있는 거예요.
그걸 이제 젊은 음, 스타일로 만들었고, 요건 이제 또 주문 제작해서 만든 제품입니다.
예. 아, 볼 때마다 저는 막 감탄이 돼요.
<laughs> 보기는 좀 이렇게 거칠어 보이는데 연세 드신 분이 젊었을 때 짜놨던 그런 오리지널 우리나라 진짜 삼베 직접 손으로 이렇게 짠 삼베예요. 그거다 제가 여기다가 지금 살짝 이렇게 좀 물을 들였는데 젊은 분들이 어, 이렇게 많이 이렇게
느낌이 예사롭지 않네요.
와, 그러니까요.
애용해 줬으면 좋겠어. 이것도 이제 실크인데 이것도 제가 이제 또 약간 먹, 먹물 조금 이제 실크 이제 어, 노바.
이것도 아니 우리나라 한복이 저는 정말 나이 드시고 추석이나 설날이나 이럴 때만 이렇게 입는 거로 생각을 했는데 이거 입고 칭찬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음, 음, 네. 아, 그 제 작품은 다 좀 이제 퓨전 스타일로 좀 만들었고 가볍게 누구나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려고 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젊으신 분들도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앙증맞게 이렇게 포인트로 딱 입고 이렇게 다니시면 삼백, 아, 아우, 이 창의력이 굉장히 뛰어나세요.
음, 음, 음. 이것도 삼 배예요. 예. 그래요. 어. 아, 저는 그냥 패턴이 없어요.
어머 세상에.
제가 그냥 꾸며, 꾸미면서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들고 자세히 보면은 특별한 뭐 디테일이 없고 그냥 느낌대로 막 이렇게 꼬매, 꾸몄죠.
아, 느낌 가시는. 약간 그림으로 보면은 어, 반, 반구상화?
아, 아, 음, 예.
약간 예, 느낌 있는 옷?
자, 이것도 이제.
예. 어, 너무 예뻐요.
요건 또 이제 못인데 여기다 이제 이렇게 나염으로다가 이렇게 다 찍은 게 이렇게 나와요. 못이에다가 이렇게 약간 색을 이렇게 들여봤는데 그냥 마음에 드는 색깔이 좀 나왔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그냥 공주같이 이렇게 만들어, 공주 옷같이 좀 만들어봤어요.
예, 예, 예.
<laughs> 어떤 공주님이 입으실까?
그러니까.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색을 참 좋아하거든요.
아, 초록색. 아, 지금 입으신 색도 약간 초록색 빛깔인데 이게 색상 대비가 있네요.
근데 요것도 아, 네. 아, 아, 네네.
빨간색에 포인트를 주셨네요.
요건 이제, 이제 못이죠.
아, 모시, 모시.
어.
제가 지금 삼배하고 모시하고.
음, 근데 요거는 이제 삼배약고, 요거는 이제 못이.
예. 아, 모시.
예, 이렇게. 예.
어려운 작업 하시느라고 이, 그 인내력은 아, 즐거운,
네. 시간 가는 줄 몰라요. 이거 하다, 갖고 하다 보면은. 즐겁고, 이거 만드는 게 행복하니까 이거 하는 것 같아요.
존경스러워요. 이렇게 즐거운 일을 하신다는 게 승승장구하시고요.
<laughs> 음,
우리 이순이 작가님이 성품이 좋으시잖아요.
음.
예, 예, 소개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유. 네.
다음에 또 봬요.
네.
봬요.
예. 고맙습니다. 네.
When the night has been too lonely.